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.
안녕하세요. 시골아재의 시사브리핑입니다. 오늘 윤석열 전 대통령의 특검 출석. 그런데 조사관이 경찰 출신이었다? 이건 우연일까요? 아니면 계획된 한 수일까요? 2025년 6월 28일 내란 혐의로 특검에 출석한 윤석열 전 대통령. 그런데 그를 맞이한 조사관은 검사 출신이 아닌 경찰 출신 박창환 과장이었습니다. 처음엔 단순 인사로 보였지만 그 뒤엔 꽤 정교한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. 첫째, 공정성 확보용입니다. 윤 전 대통령은 검사 출신 조사관이 배치됐다면 봐라, 짜고 친 고스톱이란 프레임이 나올 수 있었죠. 그래서 특검은 아예 경찰 출신을 투입, 편파 시비 차단, 정확히 노린 수였습니다. 둘째, 기싸움을 위한 배치입니다. 윤 전 대통령은 수사 과정에서도 기선잡기를 중시하는 인물. 이에 특검은 윤과 인연 없는 강단 있는 경찰 조사관을 투입했습니다. 한마디로 기싸움, 우리가 더 셉니다. 셋째, 상징적 메시지입니다. 윤 정권 시절 경찰 수사권이 크게 축소됐습니다. 그 경찰이 오늘 전직 대통령을 조사한다? 이는 검찰 공화국에 던지는 상징적 한방입니다. 넷째, 심리전의 유도입니다. 결국 윤 전 대통령은 오늘 조사관 교체를 요구하며 입시를 거부했습니다. 바로 이 지점에서 조용히 미소 짓는 누군가가 있었죠. 기생충의 유명한 대사가 생각납니다.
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.
너희들 계획 다 있었구나. 특검은 단순히 조사한 것이 아니라 윤석열의 반응까지 읽어낸 계획형 수사를 보여줬습니다. 조사실 앞에서 멈춰선 사람은 윤 전 대통령이지만 계획 안에 들어있었던 건 그 자신이었는지도 모릅니다. 지금까지 시골아재의 시사 브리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